안녕하세요. 일심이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인제군에 위치한 방태산에 다녀왔습니다. 방태산을 최단 코스로 가려면 내비를 방태산 자연휴양림으로 설정하고 오시면 됩니다. 방태산은 자연휴양림으로 운영되어 입장료가 있고 오전 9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방태산은 해발 1444m이고 일심이가 출발하는 방태산 제1주차장에서 정상까지의 거리는 10.6km입니다. 소요시간은 휴식시간을 제외하고 왕복 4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산세가 험하지는 않지만 해발고지가 높고 산행의 거리가 짧지 않은 점을 감안해서 최소 등산화와 등산 스틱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주차 후 등산로 방향으로 마지막 화장실이 보입니다. 방태산 자연휴양림은 올해부터 긴 시간 공사 중으로 휴장 중인데요. 어떤 공사인가 했더니 휴양객들을 위한 안전하고 편리한 시설물 공사 중이었습니다. 방태산은 현재 휴양림 공사 중으로 이 주차장은 폐쇄입니다. 현재 1주차장만 이용할 수 있지만 주차 공간이 넓지 않으므로 자차를 이용해서 오신다면 입장 시간보다 일찍 오셔서 차단기 앞에서 기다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 휴양림 주차장이 만차일 경우 마을 초입에 주차를 하고 한참 걸어 올라오셔야 합니다. 방태산의 명소 중 하나인 2단 폭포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기록을 잠시 멈추고 일심이도 내려가 봅니다. 짧지만 강렬한 2단 폭포. 콸콸 쏟아지는 물소리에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듯합니다.
서울에서는 보기 힘들어진 다람쥐를 만나니 왠지 반갑고 신기하기까지 합니다. 다람쥐를 더 보고 싶지만 다시 걷기 시작하니 금세 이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는 폐쇄 중이지만 1주차장보다 공간이 더 협소하게 느껴지는데요. 1주차장 바로 옆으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아직은 뜨겁지만 우거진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주고 계곡 소리에 귀가 힐링하고 있으니 오름의 코스가 좋습니다. 사계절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방태산이지만 맑고 투명한 계곡물을 보니 여름과 가을이 유난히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우쭐거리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숨소리가 점점 거칠어집니다. 데크로 잘 되어 있는 편이지만 해발고지 1000m 넘는 산답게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 대박이다, 여기.
이런 찰떡궁합이 있을까?
숨이 넘어갈 뻔했지만 간신히 부여잡고 오름을 이어오니 어느새 주억봉까지 400m 남았습니다. 오름이 끝나고 완만한 길을 걷다 보니 저만치 방태산 정상이 보입니다. 서울에서 강원도로 달려오는 동안에도 주차장에서 내리는 순간에도 맑지 않은 하늘이었지만 정상에 올라오니 예쁜 하늘이 보여서 기분이 좋습니다. 방태산 주억봉의 정상목과 인증샷을 남기고 블랙야크 인증도 잊지 않습니다. 멋진 하늘은 충분히 감상해주고 이제 하산을 시작하겠습니다.